블랙투는 처음부터 전곡 다 나오지 않나요? 근데 오로알사가 역시 잡는 거는 좋지 않나? 물론 스토리는 오, 블랙이 주, 재밌죠. 아, 바자회에서 초등학생 화이트골드 만원. 아, 부럽다. 아, 나도 요새 중고 살라는데 보니까 가격이 다 장난이 아니더라고요. 아휴, 그때 샀어야 됐는데. 뭐 이 파티는 입츠트, 비비용, 메타몽, 얼룩이? 음, 나 메타몽이 왜 이렇게 싫냐. <laughs> 그럼 갑시다. 사십오 버전이 뭐야? 샤미드가 선출로 나올 줄이야. 가자, 몰드류! 너의 드릴은 하늘을 뚫을 드릴이다! 원래? <laughs> 뭐야, 잠깐만. 이게 뭐야? 가자! 가자, 몰드류 가자! 가자, 몰드류 가자! 이거 가자! 이건 가는 거야. 잠깐! 자, 자네 뭐, 너. <laughs> 가자, 가자, 가자! 저기도 스카프야. 저기, 저기도 스카프야. 가자! 가자! 가는 거야. 갑시다, 여러분들. 자, 얼룩이 가자. 마무리! 자, 기가드릴 갑시다. <laughs> 잠깐, 소기다로 일단 맥을 좀 끊고요. 자, 가자. 할 수 있어, 몰드류. 세 마리 가자. 는 맞지 않았다. 잠깐만, 잠깐, 여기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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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해. 가자! 몰드류 가자! 가자!
잠깐, 기띠잖아! 괜찮습니다. 마지막! 아직 킹 기탄이 남았어! 간다! 뭐야 이게 갑자기. <laughs> 야, 이거 저장해야 돼. 어머, 이건 저장해야 돼. 어머. <laughs> 이게 뭐야. 여러분들 이렇게 몰드류가 무섭습니다. 자, 수고하셨고요. <laughs> 진짜.
랭킹도 많이 올라?
음. 아, 옳다 진짜. 아. 여러분 감사합니다. 뭐 카톡 뭐? 뭐요? 자, 미끄래곤 나오고요. 이로치 미끄래곤 저거 기분 나쁘게 생겨서 콧물같이, <laughs> 아이 죄송합니다. 콧물같이 생겼어. <laughs> 소리 올려줘요? 아하, 아프다. 이거면 잡히겠지. 얘가 특방이 높은 거로 알고 있는데 그냥 방어는 뭐 낮겠죠. 그렇다면 들어갑니다. 자, 껍질몬 나와주는데 기아베티 껍질몬 이거 음, 리자몽 잘못하면 잡히겠는데? 이것도 불바지가 있나? 기띠로 버티고 데미지를 주고 이러면 어 이렇게 되면은 리자몽이 기껏 용 좀 쌓았는데 잡히게 될 수가 있어요. 아, 이거 뭔가 규칙을 정해야겠다. 이거 <laughs> 별풍선 받으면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어 이게. 껍질몬 다 뭐 기띠 되죠? 방어를 썼다. 맹독턴을 한덜 벌, 음. <laughs> 운석 여섯 방 예약? 껍질몬 들어가네요. 그럼 불바지가 있단 얘기지? 샹델라칭 역시. <laughs> 좋아, 좋아요. 이런 거 좋아, 좋아. 타오르는 불꽃.
나나나나. 또 나올 것 같은데 이거는 밑져야 본전 껍질몬. 아, 구나. 쟤 근데 약점이 또 뭐 있지? <clears throat> 악, 악기요? 악기? <laughs> 악기 뭐야, 악기. 자, 미끄래곤 다시 나오네요. 자, 가자, 치라치노. 너밖에 믿을 게 없다, 지금. 급수. <laughs> 솔직히 여기서 승리자는 저, 저 아닌가요? <laughs> 아, 어떻게 죄송해서. 카운터. 아야, 안 아프다. 이게 왜 안 아프지? 이거 설마 한 대 때린 거에 카운터가 되는 건가요, 이게? 왜, 왜 이렇게 안 아프지? 손, <laughs> 지금 탁준이 손이 많이 떨리시나봐요. <laughs> 진짜로. 이게 카운터가 마, 그, 지금 다섯 대 때리는 것 중에 한 대를 카운터로 넘기는 건가요? 왜 이렇게 안 달아? 내 피가? 아, 마지막 맞는 거 하나. 어. 자, 샹델라찡이 나오네요. 샹델라찡 마지막이지? 얘가 스피드가 빠른 애가 아닌 거로 알고 있어요. <laughs> 깐둥님 기습, 기습하시겠다, 지금. <laughs> 아, 탁준이 없는 순간. 지금 근데 오늘만 회장시켜주세요, 탁준이. 지금 탁준이 오늘 회장. 혹시 저한테 원하시는 거나 뭐 요구사항 이런 게 있으신가? 뭐 협박하시는 그런 건 아니죠? 음. 자, 안정감 있는 독지르기로 마무리를 해줍시다.
수고하셨어요. 어후, 깜짝이야. 간 떨려.